설마 이거 아직도 안쓰세요? 알리 추천 생활가전템. 휴대용 C타입 전기 커피 분쇄기를 사용해본 결과 정말 만족스러웠습니다. USB 충전 방식 덕분에 어디서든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90g의 커피콩을 한 번에 분쇄할 수 있어서 아침마다 신선한 커피를 즐길 수 있게 되었답니다. 세라믹 그라인딩 코어가 있어 고운 분쇄가 가능하고 커피의 풍미를 살려줘요. 디자인도 깔끔하고 가벼워서 여행이나 캠핑 갈 때 챙기기 좋습니다. 전반적으로 이 제품은 실용성과 성능을 모두 갖춘 훌륭한 선택이에요. BioloMix 침수 핸드 스틱 믹서기를 사용해본 결과 정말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강력한 1200W 모터 덕분에 야채나 고기를 순식간에 갈아주어 요리가 훨씬 수월해졌어요. 800ml의 다지기 용량과 600ml 스무디 컵은 가정에서 사용하기에 딱 적당하답니다. 특히 다양한 기능이 있어서 여러 요리를 시도할 수 있어 좋았어요. 세척도 간편해서 주부님들께 적극 추천하고 싶습니다. 이 가격에 이렇게 다양한 활용이 가능하다니 정말 실용적인 제품이에요. 이 자동 거품 비누 디펜서는 정말 편리한 제품이에요. 적외선 비접촉식이라 손을 가까이 대기만 해도 거품이 나와서 위생적이고 아이들도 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 충전식으로 2000mAh의 배터리를 갖추고 있어 자주 충전할 필요가 없고 용량도 350ml와 600ml로 선택할 수 있어서 주방이나 욕실 어디에 두어도 딱이에요. 디자인도 깔끔하고 모던해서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리고 무엇보다 손 세척이 즐거워지는 느낌이에요. 살림에 정말 큰 도움이 되는 스마트한 아이템으로 추천합니다.